가져가기 되게 힘들었어.
마트에 가기 일보 직전이어서 빨리 먹어야 되는데. 아빠 상태가 안 좋네.
잠이 와서 잤다 좀.
잘했다.
아유, 저녁 안 먹으면 이게 썩는 것 같아, 그지?
당연히 지금 저녁 어떻게 먹냐.
음. 근데 진짜로 맛있게 먹었어. 나는 좋았어, 만족.
다행이다.
다들 배고파갖고 굶고 와갖고 다들.
빅만족.
아니, 나는 뭔가 첫 입은 맛있는데 식으니까 확 맛이 없어져서 또 맛이 없어.
원래 식은 맛없다 그런 거는. 당연히 식은 맛없지.
그 새 음식 나올 때마다 너무 맛있는데 그 다음 입부터 바로 확 맛이 없어졌어.
응, 어떤 건지 알겠어.
뭔 말인지 알겠지?
흔들 흔들.
아니야, 중국 냉면 맛있어.
그러니까 냉채 같은 거는 맛있지.
근데 원래 차가운 거. 했어?
어.
난 제일 뒤에 그 고기가 제일 맛있더라.
약간 찹스테이크 느낌 나는 거?
음.
그렇지?
앞은 많이 먹지도 않았다.
두 번.
어, 두번 쌌네?
못 사면 되겠네. 아빠 데리고 가라.
미치겠다. 쌀 게 없는데 하나도 없는데.
이거는 먹고 다 잘렸네. 오! 일단 한 장스, 한 장스.
아, 나 이제 왠지 갈 것 같더라.
한 장스 난 거 같은데?
난 것 같다. 내가 쌍피 주고.
그러면 바로 달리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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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리가.
1000% 10,000%다 씨.
아까 병신짓 한 거 만회해야지. 달리가 달리가.
소리야. 아무도 소리랑 안 놀아줘서 그랬어.
저거 먹고 싸나? 아니, 그래도 뭐.
그렇지.
씨발!
빨리 이제 해라. 아.
족같아 죽겠네.
자, 이건 있으니까.
야, 그 때문에 좋다.
오, 한 개씩.
어우.
어이구야, 니. 니 구 있나?
저 있어요.
오, 니 이제 세 개부터 해야 돼서 안 돼.
아니, 세 개 붙어야 돼. 좋댔다는 뜻이야.
응.
자, 일단 주고. 자, 일단 두 개.
잠깐만, 이게 뭐지?
족같아.
이게 있을라나?
뭐 하는 거?
아, 뭐가 있을지 모르겠네. 이게 있을라나?
누구야?
아니?
어.
났어? 안 났지.
아니, 안 했다.
하나만. 났구요.
겨우겨우, 아우, 다행.
완고에 났구요.
겨우 났다.
2, 3, 4, 5, 6, 7. 아, 팍 다 날렸네. 3,000원씩. 그래도 아까 뻘짓해서 돈 잃은 거 만회했고요.
어허.